안녕하세요. 전국 모든 분양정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분양쩜컴입니다. 경기도에서 아파트 분양이 가장 핫한 동탄, 송산, 봉담을 품은 화성시의 신도시로 급부상하고 있는 비봉지역에 드디어 신규 분양 아파트가 등장했습니다. 화성 비봉 공공주택 지구에 위치한 코오롱글로벌 시공이 화성 코오롱하늘채 비봉 아파트인데요. 인구 100만의 미래 문화도시로 탈바꿈될 화성시 코오롱하늘채 비봉 아파트의 상세 분양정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화성 제네시티 코오롱하늘채 비봉은 지상 25층에 12개 동 총 975세대 규모의 아파트로 주 공급 평형대는 59제곱미터, 75제곱미터, 84제곱미터이며 포베이 판상형으로 환기성이 우수하여 선호도 높은 남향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넓은 지하 주차장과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주민회의실, 공용 라운지, 경로당, 돌봄센터, 작은 도서관 등 입주민의 생활 편의성을 고려한 모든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화성 제네시티 코오롱하늘채 비봉 아파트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데요. 지역주택조합은 같은 시 또는 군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 설립한 조합으로 일정한 요건을 갖춘 무주택 또는 주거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을 한 채 소유한 세대주가 청약 경쟁 없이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 설립한 조합을 뜻합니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주변 시세보다 가격이 낮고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먼저 분양권을 선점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인데요. 화성시는 이미 많은 유명 브랜드 아파트들의 지역주택조합원을 성공리에 모집하고 조기 분양 완료하며 계속해서 순조롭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입지 조건이죠. 화성 제네시티 코오롱하늘채 비봉 아파트가 위치한 화성시는 동탄, 남양, 송산 그린시티 등 다양한 신도시 개발로 인해 계속해서 꾸준히 인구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22년 개통 예정인 서해안 복선 전철과 24년 개통 예정인 신안산선 남양, 향남 연장선 등으로 도심을 연결한 다양한 광역교통망이 확충될 예정이며 26년 1차 개장을 앞둔 신세계 국제 테마파크와 화성 서부권 각종 개발 사업이 현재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의 부동산 급성장 곡선 기억하시죠? 너무나도 호재가 많았던 신도시 지역들로 인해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화성시. 그 화성시의 비봉 신도시가 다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타이밍이죠. 화성 비봉의 명품 주거단지 화성 제네시티 코오롱하늘채 비봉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대표번호 1661-9776으로 우선 연락주시면 홍보관 안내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